당신은 알고 있었나요? 당신의 근육은 잠자는 동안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을. 말도 안 되는 이야기처럼 들리죠? 하지만 이것은 60세 이후 건강과 관련된 가장 충격적인 진실 중 하나이며 거의 아무도 이에 대해 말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피곤하게 일어나고 몸이 여기저기 쑤시며 힘이 없고 균형도 불안정하게 느껴진다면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훨씬 더 교묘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바로 매일 밤 당신이 누워 쉬는 동안 몰래 일어나는 근육 손실 때문입니다. 아침에 운동하고 일주일에 3번 헬스장에 가는 것도 밤에 근육을 제대로 먹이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때 우리 몸은 일종의 비상 모드, 즉 이화작용, catabolism 상태에 들어가며 이용할 수 있는 영양소가 부족하면 스스로의 근육 조직을 분해해 에너지를 얻습니다. 회복되기는커녕 매일 밤 스스로를 조금씩 파괴하고 있는 셈이죠. 그리고 만약 당신이 60세 이상이라면 상황은 더욱 심각합니다. 이탈리아 농업식품경제연구위원회 CREA 전 인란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노화에 따른 근육량 감소, 즉 근감소증 sarcopenia는 60세 이후 10년마다 최대 8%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지금 당장 대처하지 않으면 당신의 몸은 매일 밤 점점 더 약해지고 힘과 이동성이 감소하며 낙상 위험, 통증, 자립성 상실 등 더 큰 위험에 노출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품질 있게 오래 사는 문제입니다. 자율성, 에너지, 그리고 회복력을 갖춘 삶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 하나, 이런 수면 중 근육 손실은 피할 수 있으며 올바른 선택으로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바로 잠자기 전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이 결정적인 순간에 따라 몸은 스스로를 회복할지 아니면 파괴할지 달라집니다. 고가의 약이나 보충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자연식품으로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며 수면의 질까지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음식들이 무엇인지 알려주기 전에 하나 물어볼게요. 최근 들어 힘이 점점 빠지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혹은 아무리 자도 피로가 가시지 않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쑤시고 무기력했던 적은요? 만약 그런 경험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당신이 느꼈던 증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아직 채널 구독을 안 하셨다면 꼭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조용한 근손실의 악순환을 끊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매일 아침 더 강한 몸으로 깨어나는 비결 함께 알아보시죠. 그리고 믿어주세요. 우리가 소개할 첫 번째 음식은 분명 당신을 놀라게 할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아주 특별한 제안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분명 자신의 건강과 활력, 그리고 노화에 대한 진지한 관심이 있다는 뜻이겠죠? 만약 이 콘텐츠가 당신에게 이미 새로운 인식을 열어주고 있다면 이보다 훨씬 깊이 있는 안내서가 있다면 어떨까요? 제가 직접 만든 전자책 50세 이후에도 건강과 목적, 기쁨을 유지하며 오래 사는 비결을 소개합니다. 이 책은 간단하고 실용적인 전략, 식습관 팁, 그리고 50세, 60세, 70세 이후에도 에너지와 명료함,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는 습관으로 가득합니다. 유럽 전문가들의 최신 권장사항과 중년 이후 삶을 바꾼 수많은 사람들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몸과 마음 모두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이 전자책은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길을 안내해 줄 것입니다. 가장 좋은 점은 영상의 고정 댓글에서 바로 다운로드할 수 있다는 것. 천천히 읽고 의식적으로 실천하고 그 결과를 직접 느껴보세요. 건강과 장수는 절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바로 제때에 올바른 정보로 직접 만들어가는 것이죠. 이제 수면 중 근육 건강을 지켜주는 진짜 동반자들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이 음식들은 너무나 간단하고 구하기 쉬워서 어쩌면 지금 당신 냉장고 안에도 한두 가지쯤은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그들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을 수 있죠. 60세가 넘으면 식사 전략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집니다. 특히 밤 시간대, 세포 재생, 근육 회복, 호르몬 분비 등 장수와 활력에 직결되는 생리작용이 일어나는 그 순간이요. 만약 당신이 아침에 더 강한 몸, 적은 통증, 더 많은 에너지를 원한다면 지금부터 소개할 음식들은 그 자체로 치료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다섯 번째 음식은 바로 카세인 단백질이 풍부한 코티지 치즈, 즉 리코타입니다. 이 단백질은 천천히 소화되어 무려 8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아미노산을 공급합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근육은 필요한 영양소를 계속 공급받으며 유지됩니다. 이탈리아 CREA 연구에 따르면 취침 전 카세인 섭취는 60세 이상 성인의 단백질 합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잠자기 전 리코타 반 컵에 계피를 살짝 뿌리거나 바나나 조각을 올려 먹는 것만으로도 근육 파괴를 막는 자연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목록에서 네 번째 음식은 바로 강력한 삶은 달걀입니다. 너무 단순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진정한 영양 캡슐이라 할 수 있죠. 달걀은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근육 생성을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류신, 루친이 풍부합니다. 게다가 달걀은 IGF-1 호르몬 수치를 높여주는데 이 호르몬은 조직 재생에 필수적이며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잠자기 약 30분 전에 삶은 달걀 한두 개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근육을 보호하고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데 매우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아마도 밤에 먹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음식일 겁니다. 올리브 오일에 든 참치 통조림입니다. 이 생선은 저지방 고단백 식품이자 오메가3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염증을 줄이고 근육 회복을 촉진하는 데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소화를 늦추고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율을 높이며 몸이 오랜 시간 동화작용 anabolism 상태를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참치 한 캔에 오이나 통밀빵 한 조각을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단순한 야식이 아닌 근육 손실을 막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아침 식사로 많이 먹지만 밤에 먹을 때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plain Greek 요거트입니다. 일반 요거트와 달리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 특히 카세인이 풍부하고 장 건강을 돕는 천연 프로바이오틱스도 포함되어 있어 영양소 흡수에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칼슘이 풍부하여 근육 수축을 도와주고 야간 경련을 예방합니다. 그릭 요거트 한 그릇에 계피나 치아씨드를 약간 곁들이면 수면의 질을 높이고 아침을 더 상쾌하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요거트 한 컵이야말로 근육 약화를 막는 새로운 동반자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목록 1위, 바로 웨이 프로틴, whey protein, 즉 유청 단백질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아무 웨이 프로틴이나 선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류신 함량이 높고 첨가당이 없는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웨이의 가장 큰 장점은 생체 이용률이 매우 높다는 점입니다. 즉 우리 몸이 그 영양소를 빠르게 흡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잠자기 30-40분 전에 30-40글 섭취하면 한 연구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따르면 수면 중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최대 22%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운동을 하지 않아도 이 야간 식습관만으로 근육량을 유지하거나 증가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제 밤사이 근육량을 보호해주는 가장 강력한 5가지 음식을 모두 알게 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기. 식단 전체를 갑자기 바꿀 필요도 없고 까다롭고 복잡한 제한식을 따를 필요도 없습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작지만 전략적인 선택이 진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전략의 핵심은 바로 잠자기 전 접시에 담는 것들입니다. 이 야식이야말로 몸의 미래를 좌우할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계획의 가장 큰 장점은 너무도 간단하다는 것입니다. 이미 알고 있는 음식 중에서 이제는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할지를 알게 된 것만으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한 가지 선택이야말로 아침에 통증과 뻣뻣함 속에 일어날지 아니면 가볍고 안정감 있게 활기차게 일어날지를 결정짓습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우유 한 컵에 강황과 검은 후추 약간을 섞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이 조합은 단백질, 트립토판, 칼슘, 커큐민, 천연 항염 작용까지 포함된 편안하고 이완되는 음료입니다. 수면의 질도 좋아지고요. 유당불내증이 있다면 아몬드유, 귀리유, 두유 등 식물성 단백질 강화 우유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간단한 방법은 설탕 없는 천연 아몬드 버터를 한 스푼 떠서 그냥 먹거나 통밀빵 위에 바른 이 건강한 지방은 마그네슘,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을 더 오래 보호해줍니다. 물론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방법은 바로 웨이 프로틴 한 스쿱을 따뜻한 물이나 식물성 우유에 타서 잠자기 30, 60분 전에 마시는 것입니다. 딱 그거 하나로 충분하죠.
간단하고 직접적이며 매우 효과적입니다. 가장 흥미로운 건 이 습관을 하룻밤 또 하룻밤 반복할 때 나타나는 변화들입니다. 팔과 다리에 힘이 붙고 아침 통증이 줄어들며 걷는데 안정감이 생기고 일상활동에 활력이 더해지며 심지어 수면 자체도 더 깊고 회복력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는 약도, 비싼 보충제도, 혹독한 식단도 없이 단지 진짜 음식, 정확한 타이밍, 그리고 적절한 양만으로 가능해집니다. 결국 건강하게 나이 든다는 건 매일의 현명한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더 강하게, 균형 있게, 활기차게 아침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저 자기 전에 무엇을 먹을지 결정하기만 하면 되는 일이죠. 그러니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어떤 음식을 시도해보고 싶으신가요? 강황 우유부터 시작할게요. 혹은 오늘은 자기 전에 웨이 한번 마셔볼래요. 라고 적어보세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도 해주시고 이 정보가 필요한 분에게 공유도 부탁드립니다.